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예, 날도 춥고 <laughs> 콜도 추워요. 예, 십일월 삼일 화요일 이야기 오늘 올려봤어요. 날도 춥고 콜도 춥다. 뭐죠? <laughs> 뭐 여러분이 더 잘하실 거고 저도 오늘 체험을 하고 들어왔으니까 저도 잘할 거고. 예, 날 무지 추우시죠? 오, 예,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laughs> 그런데 중요한 건, 어, 단가까지 너무 추워요. 어, 콜도 없는 시기에 카카오에서 왜 이런 도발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카카오 원플을 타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타격이 크거든요, 사실은. 모르겠어요. 프리미엄 기사분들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일반 스탄, 스탠다드, 어, 단가를 타던 기사님들 같은 경우는 저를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어, 마음속에 원망과, 어, 입에서 막소리가 나올 정도로 힘드셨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연계가 잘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겠죠, 아마도. 예, 저는 그래서 일단은 시흥동에 들어가요. 일단은 머릿속으로 생각한 게 단가콜을 잡을 수 있는 곳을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최소한 그래도 추천가. 그래서 이제 시흥동에 들어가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요콜을 잡아요. 요콜을 잡고 다행히 이제 고객님께서 늦게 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가서 요콜을 잡아타고 착지도 괜찮고 단가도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녹음을 깜빡 잊고 안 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진짜 안 가던 인천 남동구 서창동을 사만 원에 잡고 가요. 요, 요 콜 단가도 추천가입니다, 일단. 그러니까 제가 이제 추천가만 골라 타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그리고 일단은, 어, 단가콜을 타서 바란스를 일단 피크타임에 올려놓고 나머지는 뭐 단가콜이 아니고 소위 얘기하는 이코노미 콜을 탄다 하여도 살을 붙여서 기본 매출을 이제 최소 십오만 원 정도 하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임한 거죠. 근데 인천, 아, 가뜩이나 평소 때도 그 콜 단가가 낮은 곳인데 거길 들어간 거예요. 제가 어떻게 보면 루트 선택을 잘못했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단가콜을 타고자 해서 단가콜을 타고 들어갔고 열한 시 육 분이면 솔직히 이제 콜박스로 다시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남동구 논현동 소래포구를 생각하고 들어갔어요. 어, 소래포구 같은 경우는 아웃사이드로 나오는 콜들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콜이 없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논현동에서 논현동 가는 콜, 요, 요 콜 같은 경우는 요, 요즘으로 따지면 이제 추천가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밖으로 나가고 일단은 단가를 노리는 콜을 노렸지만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논현동에서 시흥 정왕동 예전 그 추천가가 사실은 시, 이만 원대가 넘어요. 제가 예전에 타봐서 알아요. 이만 이천 원 정도. 근데 만 오천 원에도 순삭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사실은 기흥구 청덕동, 제가 이제 그, 어, 저의 지역구인 기흥구 청덕동이 아, 제휴콜로 삼만 오천 원이 계속 둥둥 떠 있었습니다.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저는 요걸 찍고선 바로 넘어왔을 거예요, 아마도. 그런데 이제 기사보상제도를 위한 어떤 그런 습관, 포인트라든지 뭐 시간이 이제 열 시, 열한 시잖아요. 그 부분을 생각하기가 또 못 잡게 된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이 포인트 콜 자체는 제가 곰곰이 계산을 해보면 제가 이제 저번 주에 받은 그 포인트 인센티브가 한 십일만 원 정도가 돼요. 한 백십만 원 정도 탄 거죠. 일주일 동안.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타다 보면 이제 나중에 나오는데 콜 단가가 지금 추천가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집니다. 실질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빠지는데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콜을 탄다고 하여도 예를 들어서 제가 평소 때 십오에서 이십만 원을 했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십오만 원을 했다고 치더라도 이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삼만 원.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밖에 못 한다는 답이 나와요. 거기다 이제 콜이 많을 경우에는 솔직히 삥발이 이만 원에서 뭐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짜리 티 콜을 타더라도 아, 거기에 도착했을 때 바로 그 콜이 이어지고 연계가 된다 그러면 쉴 새 없이 발바닥에 연기 나도록 탄다 그러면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상황이 콜 상황도 좋은 상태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이제 그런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늦게 타더라도 추천가를 골라 탈 수밖에 없다는 그런 또 답이 나오고요. 참, 뭐가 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아까 생각한 거는, 어, 정말 카카오 원플을 타던 기사님들은 지금 타격이 되게 클 것 같아요. 사실은 프로그램과 카카오 원플을 같이 타시던 분들은 그렇게 큰 타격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숙달되셨기 때문에 뭐 카카오가 좋은 콜이 올라오면 그때 타시잖아요. 좋은 콜 안 올라오면, 안 올라오거나 뭐 이러면은 또 프로그램. 결론은 카카오 원플러들을 프로그램까지 장착하라고 이렇게 쫓아내는 그런 느낌이라 그럴까요? 그런 생각까지 좀 들더라고요. 좀 원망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이 음, 잘못될 수 있습니다. 예, 잘못될 수 있고 일주일 동안 이제 또 타봐야죠. 그 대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혹시나 여러분이 이런 데 들어가셨는데 제휴콜 중에 단가가 괜찮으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다고 하면 과감히 그 콜을 타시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저의 오늘 실수, 단점은 말 그대로 그 콜을 안 탄 게 단점이에요. 그럼 연계가 됐을 것이고 동백이라는 곳도 솔직히 이제 스탠다드 단가가 아니면 못 빠져나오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스탠다드 단가가 나올 만한 지역을 모색하셔서 다니는 방법.
그 방법밖에 없는 거고, 저도 이제 오늘, 오늘을 거울 삼아서 내일 또 어떻게 탈지. 근데 일단은 저는 한 두 콜 정도는 단가콜을 계속 지속적으로 타주고, 콜 포인트를 옮기는 한이 있어도 그런 식으로 해서 두 콜 정도 거짐 그 팔만 원에서 구만 원에 상응하는 콜을 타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착지라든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예전에 타던 방식대로 한번 타보기도 할 거고요. 뭐 요번 주 내로 많은 방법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말 그 논현동에서 시흥 정왕동까지 이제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들어오면서 프로 배정 하나와 그 다음에 단독 배정권 하나를 다 잃어버리고 이제 시흥 정왕동에서 이제 칼을 갈았죠. 사실은 이제 한 시간 넘었고 뭐 이 제휴콜이 나오든 뭐든 간에 단가가 좋으면 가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일단은 시흥 정왕동 이마트 그곳에서 다시 프로 배정을 넣게 돼요. 뭐 착, 뭐 그 복귀콜을 잡든지 아니면 단가콜을 잡든지 둘 중에 하나였어요. 프로 배정을 놓자마자 사실은 추천가가 두 개 떠요. 하나는 송도, 정왕동에서 정왕동 가는 콜 만 팔천 원, 이만 사천 원에 뜨지만 저는 그걸 잡지 않습니다. 일단은 뭐 아니면 돈 거죠. <laughs> 저도 도끼가 들어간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마침 어떤 콜이 뜨냐면 요 콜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제 단가에 대한 그걸 갖다가 이제 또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떤 콜이 뜨냐면 오, 제가 카톡 하는 와중에 삼만 오천 원짜리 콜이 떠요. 이게 단가가 그나마 제일 센 거였는데 오포 능평리, 오포 능평리가 아니라 신현리에 가는 콜. 제가 복귀하기도 괜찮고 요 콜을 비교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에 잡았잖아요. 실질적으로 스탠다드 가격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정왕동에서. 제가 정왕동에서 우리 집 쪽으로 오는 콜을 사만 오천 원 밑으로 잡아본 적이 없는데 삼만 오천 원에 왔어요. 예전 같으면 정말 똥콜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한번 쳐봤어요. 쳐봤는데 실질적으로 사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추천가 나오는 콜이 어떤 콜인지 아십니까? 노란 딱지 소비자용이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아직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가가 그나마 거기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지금 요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음, 한 일주일 동안 많이 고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좀 심각했나요? 누구든지 육이 무너지지 않으면 영이 세워질 수 없다고 해요. 오늘 말 그대로 어, 조그만 사건일 수도 있고 큰 사건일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그 사건을 가지고 제 육이 살아나서 정말 갖은 혈기와 욕을 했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거 역시도 잘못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상황을 말 그대로 인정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춥지만 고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